세계 구원에 완전 투입한 날들, 시간 장소에 관계없이 말씀, 사랑, 지도, S씨의 간증.
구독, 좋아요는 많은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하늘 부모님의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1997년 7월 24일 아침, 이스트가든으로 참아버님을 뵈러 갔는데 당연한 것처럼 선생님과 같이 10일간 남미 여행 가지 않겠나 하셔서 그날 밤에 나는 아르헨티나의 부에노스아이레스를 향하는 비행기를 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기내에서는 아버님 바로 옆자리에 탔습니다. 기내에서의 아버님은 기도하시거나 어머님의 한국어 강연문을 읽거나 하며 지내셨는데 그 외에는 나와 이야기하고 식사하고 같이 웃거나 하셨습니다. 공항에서 차로 이동하는 가운데도 아버님 옆자리에 앉아 차창으로 부에노스아이레스 거리와 통행인을 보고 눈물을 머금으셨습니다. 그날 저녁 식사 때에 아버님께서 나에게 오늘 하루 무엇을 느꼈는지 물으셨습니다. 그래서 나는 아버님의 인류에 대한 사랑을 느끼고 눈물 흘리신 것을 말씀드리니 세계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더 알아야 한다 고 다정하게 격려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3일간은 코리엔테스의 파라나강에서 낚시를 하셨습니다. 진지하게 낚시에 집중하는 아버님의 신비로운 모습을 보고 틀림없이 이 순간에도 세계의 영원한 구원을 생각하고 계신다고 느꼈습니다. 31일부터 이틀간은 브라질의 살로브라라는 작은 마을에서 지냈고 아버님은 낚시 나가시기 전 조식 석상에서 언제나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나는 그 말씀에 하나님의 권위를 강하게 느끼고 눈물이 날 것 같았습니다. 아버님은 언제나 기도에 집중하여 뜻만을 생각하고 계심으로 이렇게 하나님의 권위가 나타나는구나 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러자 아버님께서 갑자기 나에게 너도 하나님의 성전으로 상대와 같이 하나님의 삼위일체가 되어야 한다 고 하셨습니다.
여행 최종지인 상파울루에서도 아버님은 브라질 멤버와 일본 여성들에게 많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나에게도 간증을 하라고 하셨습니다. 내가 간증을 마치자 아버님은 이 남자는 3년 만에 통일신학교를 일신했어 라고 하셨습니다. 어찌 큰 영광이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그 여행은 계속 아버님을 곁에서 모시고 아버님으로부터 특별한 사랑을 받은 것을 실감하는 은혜로운 나날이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본 아버님은 세계를 구하기 위해 심신을 완전히 투입하고 계시는 사랑과 희생을 하시는 분이었습니다. 사실 아버님은 시간과 장소에 관계없이 사람들에게 말씀을 하시고 사랑하고 지도하십니다. 이러한 아버님이기 때문에 미래 세계에 대한 틀림없는 전망과 많은 구체적인 계획, 프로젝트가 나오는 것입니다. 이러한 아버님보다 귀한 것은 세계 어디를 찾아보아도 없다는 것을 확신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